밤마다 깨는 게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새벽 두세 시면 눈이 떠지고 다시 잠들기 어려워서 하루 종일 피곤하게 보내는 날들이 반복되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당연하게 받아들이지만 사실은 아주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집에 있는 그 흔한 바세린 하나가 여러분의 밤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사실 믿기시나요? 저도 처음에는 전혀 믿지 못했습니다. 바세린은 그저 건조한 피부에 바르는 단순한 연고일 뿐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겨울철에 손등이나 발 뒤꿈치가 갈라질 때 바르는 정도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 제가 만난 한 어르신의 변화 과정을 직접 지켜보면서 제 생각이 완전히 뒤집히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분은 수면 패턴이 굉장히 불규칙했어요. 밤 11시에 잠자리에 들어도 새벽 2시면 어김없이 눈이 떠졌습니다. 다시 잠들려고 해도 발은 차갑고 몸은 긴장돼서 한두 시간씩 뒤척이다가 겨우 잠드는 날이 반복됐죠. 아침이면 몸이 무겁고 머리는 멍했습니다. 낮 동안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온종일 피곤함이 가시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그분이 취침 전에 바세린을 발바닥에 얇게 바르고 양말을 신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이틀은 큰 변화가 없었지만 셋째 날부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중간에 깨지 않고 아침까지 이어지는 깊은 잠이 찾아온 겁니다. 표정도 밝아지고 말투도 한결 여유로워졌죠. 저는 그 순간 바세린과 체온 조절, 그리고 뇌의 회복 사이에 분명한 연결고리가 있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수면과 말단 체온의 관계를 파헤치기 시작했고, 이 작은 습관이 왜 그토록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지 연구하게 됐어요. 저는 25년 동안 수면과 노화 과정을 연구해온 박사 정하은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의 수면 패턴을 관찰하고 분석하면서 깨달은 건 깊은 잠은 단순히 편안함의 문제가 아니라 뇌 건강과 직결된 생존의 문제라는 점이었습니다. 밤마다 깨는 증상을 그냥 나이 탓으로 넘기면 뇌의 회복 기능이 점점 떨어지고 기억력 저하와 감정 기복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을 실천하면 단 며칠 만에 깊은 잠을 되찾고 개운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어요. 피부에만 쓰던 그 연고가 사실은 여러분 밤의 질을 바꾸는 열쇠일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여러분도 새벽에 깨서 다시 잠들지 못한 경험 있으신가요? 몇 시에 주로 깨시는지 댓글로 편하게 이야기 나눠주세요. 제가 만났던 분들 중에 기억에 오래 남는 장면이 있습니다. 제 지인의 어머니신 74세 김순희님은 매일같이 새벽 2, 3시면 눈이 떠졌습니다. 잠에서 깨는 순간 발이 얼음장처럼 차갑고 몸은 긴장돼 있었죠. 다시 잠들려고 해도 발끝이 시려서 이불을 덮어도 소용이 없었어요. 1시간, 2시간 뒤척이다 보면 어느새 새벽 4, 5시가 되고 그때쯤 겨우 잠들면 아침 7시에 또 눈이 떠졌습니다. 아침이면 온몸이 무겁고 아무 일도 안 했는데도 피로가 가시질 않았습니다. 딸은 혹시 큰 병이 아닌가 걱정하며 늘 마음을 졸이고 있었어요. 어머니 얼굴에서 생기가 사라지는 게 눈에 보였거든요. 말수도 줄고 사소한 일에도 짜증이 늘어났습니다. 그렇게 몇 달을 보내던 어느 날 생활 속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취침 전 발바닥에 바세린을 얇게 바르고 양말을 신는 것, 단순히 그것뿐이었습니다. 첫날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여전히 새벽에 한 번 깼어요. 하지만 이틀째부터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깨는 시간이 새벽 4시로 늦춰졌고 셋째 날부터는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중간에 깨지 않고 아침까지 이어지는 잠이 찾아온 겁니다. 일주일 후 김순희님을 만났을 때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부드러워진 얼굴, 여유로워진 말투, 그리고 무엇보다 눈빛의 생기가 돌아와 있었습니다. 저는 25년 동안 이런 사례들을 수없이 지켜봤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모르고 계십니다. 밤마다 뒤척이면서 내일도 또 이렇겠지 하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잠 못 이루는 고통이 얼마나 힘든지 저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정보가 지금 이 순간에도 새벽마다 깨서 고생하시는 분들께 꼭 전해졌으면 좋겠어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발 끝까지 봐주세요. 뒤에 나올 내용 중에서 체온 조절과 수면 루틴을 함께 활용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놓치시면 오늘 밤도 또 똑같이 뒤척이게 될 수 있어요. 지금부터 설명드릴 6가지 요인을 정확히 이해해야 왜 바세린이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가 명확해집니다.
여러분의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밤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왜 밤마다 깨는지, 깊은 잠을 방해하는 진짜 이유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새벽마다 깨는 건 단순한 나이 탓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깊은 잠에 들어야 뇌가 노폐물을 배출하는데 잠이 끊기면 이 과정이 완전히 중단됩니다. 뇌는 밤 동안 낮에 쌓인 독소들을 청소하는데 각성이 반복되면 이 청소 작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국내 노화 관련 연구 자료에서는 수면 중 각성 횟수가 많을수록 기억 저하가 더 빠르게 진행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제가 만난 69세 박영우님은 새벽마다 4번 이상 깨면서 낮 동안 멍하고 기억력이 떨어져 정말 고민이 컸습니다. 손주 이름도 헷갈리고 약속 시간도 자꾸 잊어버리셨어요. 그런데 잠드는 시각을 매일 밤 11시로 고정하고 취침 전 조명을 은은하게 낮추기 시작하면서 각성 횟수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한 달 후에는 기억력도 눈에 띄게 좋아졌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너무 이른 시간에 잠드는 건 오히려 새벽 각성을 늘릴 수 있다는 겁니다. 저녁 8시에 자면 새벽 2, 3시에 깨는 게 당연하거든요. 여러분은 밤에 몇 번이나 깨시나요? 저녁 시간에 마시는 커피 한 잔이 여러분의 잠을 완전히 망칠 수 있습니다. 카페인은 6시간 이상 몸에 남아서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많은 분들이 점심 이후에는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시는데 오후 3시에 마신 커피도 밤 9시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한국 수면 관련 조사에서 오후에 커피를 마시는 어르신의 수면 시간이 평균 1시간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어요. 71세 이상우님은 저녁마다 커피를 마시는 습관이 있었는데 밤마다 뒤척이면서도 그게 커피 때문인지 전혀 모르고 계셨습니다. 제가 오후 3시 이후에는 커피 대신 보리차를 마셔보라고 권했더니 3일 만에 잠드는 시간이 30분이나 짧아졌어요. 보리차나 결명자차는 카페인이 없어서 마음 놓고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심할 게 있습니다. 초콜릿이나 두통약에도 카페인이 숨어 있을 수 있어요. 특히 진통제 중에는 카페인 함량이 높은 제품이 많습니다. 약 드시기 전에 성분을 꼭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은 저녁에 커피 드시는 편인가요? 생체 리듬은 일정한 시간에 맞춰 움직이는 걸 가장 좋아합니다.
우리 몸속에는 생체시계가 있어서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걸 학습하거든요. 그런데 평일에는 11시에 자다가 주말에는 새벽 1시에 자면 몸이 완전히 혼란스러워집니다. 취침 시간이 하루에 1시간씩만 달라도 불면증 위험이 크게 증가한다는 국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73세 김종환님은 주말마다 늦게 자는 방식 때문에 월요일마다 몸이 무겁고 하루 종일 피곤했습니다. 손주들이 주말에 놀러 오면 함께 TV 보면서 늦게까지 깨어 계셨거든요. 그래서 평일 주말 구분 없이 매일 밤 11시에 잠자리에 드는 습관을 만들었더니 월요일 아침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갑작스럽게 시간을 바꾸기보다는 10분씩 천천히 앞당기거나 늦추는 게 좋습니다. 하루에 10분씩만 조절하면 몸이 무리 없이 적응합니다. 여러분은 주말에도 같은 시간에 일어나시나요? 침실 환경은 생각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빛, 온도, 소음은 수면 깊이에 직접 영향을 미칩니다. 작은 불빛 하나, 온도 1도 차이가 여러분의 잠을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침실 온도가 1도만 높아져도 각성 횟수가 늘어난다는 수면 환경 연구가 있습니다. 70세 조미정님은 TV 셋톱박스에서 나오는 작은 LED 불빛 때문에 숙면을 취하지 못했습니다. 불빛이 너무 작아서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셨는데 검은 테이프로 완전히 가리고 나서 깊은 잠을 되찾았어요. 침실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사이로 유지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너무 더우면 몸이 열을 식히느라 각성하고 너무 추우면 몸이 긴장해서 역시 깨게 됩니다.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가로등 불빛도 커튼으로 완전히 차단하세요. 암막 커튼이 가장 좋지만 두꺼운 이불을 걸어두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침실 환경은 잘 관리되고 있나요? 걱정이 많으면 자율신경이 흥분해서 쉽게 잠들지 못합니다. 낮 동안 쌓인 스트레스가 밤이 되면 더 크게 느껴지거든요. 어두운 방에 누워있으면 온갖 걱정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자식 걱정, 돈 걱정, 건강 걱정이 끝없이 이어지죠. 국내 정신건강 관련 조사에서 스트레스 지수가 높은 시니어는 불면 비율이 크게 증가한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68세 최영성님은 걱정이 많을 때마다 침대에 누워도 2시간씩 뒤척였습니다. 특히 자식들 일이 마음에 걸리면 밤새 잠을 못 이루셨어요. 그래서 취침 전 복식 호흡을 시작했습니다. 배에 손을 얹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걸 10번만 반복했더니 마음이 빠르게 안정됐어요. 복식 호흡과 느린 호흡 명상은 자율신경을 진정시키는데 정말 효과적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잠들기 직전에 스마트폰이나 TV를 보면 뇌가 더욱 깨어난다는 겁니다. 화면에서 나오는 푸른빛이 뇌를 자극해서 잠이 오지 않게 만들어요. 여러분도 걱정 때문에 잠이 안 오는 날이 있으신가요? 잠들기 위해서는 손과 발의 체온이 서서히 올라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계세요. 체온이 떨어지면 잠든다고 알고 계시지만 정확하게는 중심 체온은 내려가고 말단 체온은 올라가야 합니다. 손발이 차가우면 혈관이 수축돼서 열 방출이 안 되고 그러면 중심 체온이 떨어지지 않아서 잠이 오지 않는 거예요. 국내 노화 연구에서도 말단 부위 체온이 낮을수록 입면 시간이 길어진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72세 오정미님은 평소 손발이 차가워서 매일 밤 뒤척였습니다. 이불을 아무리 덮어도 발끝이 시려서 잠들기가 어려웠어요. 그런데 취침 전 발바닥에 바세린을 얇게 바르고 양말을 신기 시작하면서 잠드는 시간이 30분 이상 짧아졌습니다. 바세린이 피부 표면에 보호막을 만들어서 체온이 빠져나가는 걸 막아주거든요. 손목 안쪽이나 발바닥처럼 혈관이 가까운 부위를 따뜻하게 유지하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너무 두껍게 바르거나 양말을 너무 꽉 조이게 신으면 오히려 땀이 차서 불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콩알 크기 정도만 얇게 펴바르고 헐렁한 면 양말을 신는 게 가장 좋아요. 평소 손발이 찬 편이신가요? 이제 바세린을 어떻게 활용하면 수면 루틴을 완성할 수 있는지 더 구체적으로 확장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세린이 수면에 도움이 되는 첫 번째 이유는 체온 조절을 보조하기 때문입니다. 바세린은 피부 표면에 얇은 보호막을 형성해서 말단 부위의 체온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우리 몸은 잠들 때 중심 체온을 낮추고 손발의 체온을 높이는데 손발이 차가우면 이 과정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거든요. 바세린을 바르면 피부 온도가 완만하게 유지되면서 혈관이 이완되고 그러면 열 방출이 자연스럽게 일어나서 잠이 오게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상처 부위나 염증이 있는 부위에는 바르면 안 된다는 겁니다. 바세린은 밀폐 효과가 강해서 상처에 바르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어요. 건강한 피부에만 사용하세요. 손목 안쪽이나 발바닥에 소량만 얇게 바르고 양말을 가볍게 신어주는 방식이 가장 좋습니다. 손목은 혈관이 피부 가까이 지나가는 부위라서 체온 조절에 효과적이고 발바닥은 면적이 넓어서 열방출이 잘 일어나요. 여러분은 어느 부위에 바르면 편안하신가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바세린을 바르는 행동 자체가 수면 루틴을 강화한다는 점입니다. 반복되는 행동은 뇌가 잠들 준비를 하게 만드는 신호가 됩니다. 매일 밤 같은 시간에 같은 행동을 반복하면 뇌가 학습을 해요. 아, 이제 잠잘 시간이구나 하고 자동으로 인식하는 거죠. 샤워하고 조명 낮추고 바세린 바르고 복식 호흡하는 순서를 매일 똑같이 반복하면 몸이 빠르게 반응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하루 이틀 하고 멈추면 몸이 적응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최소 일주일은 꾸준히 해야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 처음 이틀은 변화가 없어도 실망하지 마세요. 3일째부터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샤워는 취침 1시간 전에 미지근한 물로 하는 게 좋고 조명은 따뜻한 색 전구로 바꾸면 더 효과적입니다. 바세린 바르고 나서 복식 호흡을 10회 정도 하면 마음까지 안정돼요. 이 순서를 고정 루틴으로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루틴을 가지고 계신가요? 세 번째는 연령대에 따라 적용 방식을 조금씩 다르게 하는 게 좋다는 점입니다. 50대는 스트레스 완화에 초점을 맞추는 게 더 효과적이고 70대 이상은 말단 혈류 개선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50대는 아직 신진대사가 활발해서 체온 조절 능력이 괜찮은 편이에요. 대신 스트레스나 호르몬 변화 때문에 잠을 못 이루는 경우가 많죠. 이럴 때는 바세린보다 복식호흡이나 명상을 더 강조하는 게 좋습니다. 반면 70대 이상은 혈액순환이 약해지면서 손발이 차가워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럴 때 바세린이 정말 효과적입니다.
특히 당뇨가 있는 분들은 발 관리에 주의해야 하는데 발보다는 손목 중심으로 바르는 게 더 안전합니다. 당뇨가 있으면 발의 감각이 둔해져서 상처가 생겨도 모를 수 있거든요. 손목은 상대적으로 안전하면서도 효과가 좋아요. 본인 체질과 연령에 맞는 부위를 선택해서 적용해 보세요. 여러분 연령대에는 어떤 방식이 맞을까요? 네 번째는 장기적인 변화를 기대하는 태도입니다. 몸은 새로운 패턴을 학습하는데 최소 일주일 이상이 필요합니다. 첫날 해보고 효과 없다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그건 너무 성급한 판단이에요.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습니다. 뇌가 새로운 루틴을 학습하고 자율신경이 안정되고 혈액순환이 개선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해요. 초기에는 변화가 느껴지지 않아도 중간에 포기하면 효과가 나타나기 어렵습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 3일하고 그만둔 분들은 대부분 효과를 못 봤어요. 반면 7일 이상 꾸준히 한 분들은 90% 이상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7일 동안 같은 시간 같은 루틴을 반복해보면 몸이 정말 빠르게 반응합니다. 일주일만 참고 해보세요. 일주일 후에도 변화가 없다면 그때 방법을 바꿔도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습관을 얼마나 유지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다섯 번째는 실제 적용할 때 놓치기 쉬운 팁들입니다. 바세린 자체보다 환경 루틴 호흡과 함께 사용할 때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바세린만 바른다고 해서 마법처럼 잠이 오는 건 아니에요. 침실 온도를 18도에서 20도로 맞추고 조명을 어둡게 하고 복식 호흡을 하고 그 다음에 바세린을 바르면 시너지 효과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너무 많은 양을 바르면 끈적임 때문에 오히려 잠을 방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콩알 크기만큼만 손바닥에 덜어서 양손으로 비벼서 녹인 다음 발바닥이나 손목에 얇게 펴 바르세요. 피부에 스며들 필요는 없어요. 표면에 얇은 막만 형성되면 충분합니다. 너무 두껍게 바르면 침구에 묻어서 불편하고 양말도 끈적여질 수 있어요. 소량을 얇게 펴 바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늘부터 시도해 보실 생각 있으신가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여러분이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핵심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단순히 피부에만 바르던 바세린이 사실은 수면 깊이를 돕는 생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밤마다 깨는 현상을 나이 탓으로 돌리지만 실제로는 카페인, 불규칙한 리듬, 환경 스트레스, 말단 체온 저하 같은 요소가 훨씬 더 큰 원인입니다. 이런 잘못된 상식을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될까요? 새벽 각성이 반복되고 뇌의 회복 기능이 떨어지면서 피로, 기억 저하, 감정 기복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다가 깨는 게 반복되면 뇌가 노폐물을 제대로 청소하지 못합니다. 낮 동안 쌓인 독소가 밤에 배출돼야 하는데 잠이 끊기면 이 과정이 멈춰버려요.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도 머리가 맑지 않고 온몸이 무겁습니다. 낮 동안 집중력이 떨어지고 사소한 일에도 짜증이 나죠. 손주 이름을 잊어버리고 약속 시간을 헷갈리고 가스불 끄는 걸 깜빡하는 일이 잦아집니다. 이런 증상이 몇 달 몇 년 이어지면 인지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방식대로 바세린과 수면 루틴을 함께 실천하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깊은 잠이 찾아오고 아침에 개운함이 돌아오며 하루의 활력이 달라집니다. 새벽에 깨지 않고 아침까지 푹 자고 나면 표정부터 밝아져요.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손주들과 놀아줄 때도 웃음이 더 많아지고 친구들과 만날 때도 대화가 즐거워집니다. 무엇보다 장기적으로는 뇌의 회복 과정이 안정되면서 건강한 노년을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깊은 잠은 단순히 피로 회복이 아니라 뇌 건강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매일 밤 뇌가 제대로 청소되고 회복되면 기억력도 유지되고 판단력도 또렷하게 유지됩니다. 치매 예방에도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은 이것입니다. 오늘 밤부터 7일 동안 바세린을 활용한 수면 루틴을 딱 한 번만 만들어 보세요. 샤워하고 조명 낮추고 바세린 바르고 복식 호흡하는 순서를 매일 같은 시간에 반복해 보세요. 처음 이틀은 변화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셋째 날부터 몸이 반응하기 시작할 거예요. 일주일 후면 여러분의 밤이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지금 이 순간 결심하지 않으면 내일 밤도 또 똑같이 뒤척이게 됩니다. 새벽 두세 시에 눈 떠서 천장 바라보며 시간 보내는 그 괴로움을 계속 반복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밤부터 단 하나만 바꾸면 일주일 후 여러분은 완전히 다른 아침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오늘 밤부터 어떤 부분을 가장 먼저 바꿔보고 싶으신가요?